안녕하세요, 배룡입니다. 리신, 야스오, 헤카림, 블라디미르. 리그오브레전드에는 수많은 챔피언들이 있습니다. 챔피언들이 더 많아질수록 이런 궁금증이 생기죠. 누가 가장 강할까? 누가 가장 나이가 많을까? 등의 질문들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리그오브레전드 챔피언들의 나이와 그에 관련된 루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라이엇에서 챔피언들의 나이에 대한 정보를 공식적으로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챔피언들 간의 관계나 인터넷상의 정보들을 기반으로 추측한 내용이니 재미로 봐주세요. 1. 자르반 4세와 신짜오. 데마시아의 왕자인 자르반 4세와 그의 충직한 집사이자 호위무사인 신짜오. 이 둘의 나이에 대한 논란이 꽤 많았는데요. 자르반 4세는 각종 추측에 의하면 30대 중반일 것이라는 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엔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자르반 4세의 호위무사인 신짜오를 녹서스에서 데려온 것은 바로 자르반 4세의 할아버지인 자르반 2세. 그렇다면 신짜오의 나이는 자르반 4세의 나이보다 많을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신짜오의 추측된 나이는 20대 중반. 신짜오는 녹서스에서 검투사 생활을 했으며 또한 리그가 열린 것이 현재로부터 20년 전이었으니 신짜오의 나이는 40대에서 50대 사이로 보는 것이 적절할 듯 합니다. 2. 르블랑. 리그의 매혹적인 마술사 르블랑. 어떤 추측에 따르면 전대 르블랑이 노인이었고 마술로 본 모습을 숨길 수 있다는 설정 때문에 르블랑이 70대 이상의 할머니일 거라는 설이 퍼져 있었습니다. 꽤 그럴듯한 설정이지만 여기엔 옥의 티가 있습니다. 르블랑에겐 거울에 비치면 본 모습이 드러난다는 소문이 있는데 저널 오브 저스티스에 따르면 자르반이 스웨인과 싸울 때 스웨인의 갑옷에 르블랑의 모습이 비춰졌고 이때 르블랑의 모습은 젊은 여인이었죠. 또한 북미 일러스트를 살펴보면 르블랑의 얼굴과 옆에 거울에 비친 모습이 같기 때문에 르블랑은 최소한 노인은 아니며 아직 젊다고 보는 것이 정확할 것 같네요. 3. 브랜드. 브랜드는 고대부터 살아온 불의 정령이자 프렐요드의 수호자인 애니비아의 라이벌이죠. 이미 고대의 정령이라는 수식어에서부터 그의 나이를 가늠하기가 힘든데요. 같은 고대 정령인 애니비아의 나이가 의미가 없다라는 식으로 많다는 암시가 있으므로 일단 굉장히 오랜 시간 살아왔다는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또 브랜드의 인게임 대사 중에 1000년이 지나서야 자유가 되었군 이라는 대사로 미루어 볼 때 최소한 1000년 이상은 살아온 것이라 추측할 수 있습니다.
4. 케일과 모르가나. 자매 관계인 케일과 모르가나는 머나먼 세계, 불멸의 존재들이 사는 곳에서 왔습니다. 출신지 설명부터 어마어마한 연륜이 느껴지는데요. 영원히 죽지 않는 존재라는 수식어와 케일의 영겁의 세월보다 오래된 불타오르는 검을 휘두른다는 설정 때문에 둘의 나이는 그야말로 추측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얼마나 살아왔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고대로부터 이어져 온 전쟁을 치르고 있다는 배경 스토리에서 미루어 볼 때 둘의 나이가 정말 정말 많다는 것만큼은 확실해 보이네요. 거기다 케일은 소환사들이 그녀의 세계에 관여하지 않는 대가로 리그에 1000년 동안 출전하겠다는 계약을 맺었는데, 그렇다면 먼 훗날 그녀가 리그의 왕언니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많은 유저들이 궁금해하는 리그오브레전드 챔피언들의 나이. 라이엇 게임즈에서 정확한 정보를 공개한 적이 없기 때문에 궁금증은 더욱 커지기만 하는데요. 자신이 좋아하는 챔피언들의 각종 정보를 추측해보는 것도 게임을 즐기는 한 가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배룡은 더 재미있는 게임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안녕.